비가 주룩주룩 오는 주말입니다. 따뜻한 라떼 한 잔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저 평소 먹는 거는 오틀리인데 어, 이번에 soy로 한번 사봤어요. 귀리 우유, 이거는 콩 두유인데 음, 이게 조금 sugar가 많이 높더라고요. Sugar 칠 그램이고 이거는 어, sugar 별로 차이도 안 나네. 에이. 근데 이게 protein이 더 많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carbo가 좀 많고 칼로리도 조, 조금 높은 것 같아서 한번 바꿔봤어요. 그래도 protein이 이게 조금 더 많고 칼슘도 있다 그래가지고 맛이 어떻게 다른지 먹어보겠습니다. 라떼. 음, soy 괜찮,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걸로 바꿨어요. 아, 고소하고 맛있다. 어, 맛있겠다. 음. 딸 내일 학교 갈 때 아침에 먹을 거 남겨놓고 다 싸줌. 여기다 이제 계란말이만 잘라서 넣어주면 돼요. 김하고 잡곡밥, 부추김치, 오징어채, 멸치 조금 있던 거, 어묵, 소세지 볶음, 계란말이, 부추 계란말이 끝. 티 가져와, 따뜻한 티 가져왔고요. 음, 초코파이 같이 일하는 친구들 나눠주려고 가져왔어요. 음, 제가 한국 디저트, 아니, 스낵을 가끔씩 가져오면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사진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그 친구들 먹는 모습을 못 찍는 게 아쉽지만 지금 저 혼자 있어서 그냥 여기만 찍고 있어요. 음, 이거 가져와서 친구들이 먹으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Yeah.
어,
오늘 아침 팀장님이 준비해준 특별한 아침 식사. 비록 망친 것 같은 팬케이크에 스크램블, 과일이 전부이지만 바쁜 업무 속에서도 우리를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전해져서 기분이 좋았어요. 이런 작은 배려 하나에도 큰 힘을 얻어요. 알바지만 이런 분위기 덕분에 일하는 게 더 의미 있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Thank you.
Is it iced tea? Oh, the coffee. <laughs>
You guys get to play.
Yeah.
이날은 같이 일하던 동료가 마지막 근무하는 날, 거의 매일 얼굴을 마주하고 같은 공간에서 바삐 움직이고 가끔은 웃고 떠들기도 하던 그 일상 속에 그녀가 없을 걸 생각하니 많이 서운했어요. 그래서 화려한 송별회는 아니지만 일을 마치고 함께 밥 먹는 자리를 마련했어요.
My brother, he freaking was like,
What is it?
and I'm like, you should be used to it by now.
Oh, yeah.
That is chicken enchiladas.
Chicken enchiladas. Oh, the chicken salad. Oh, yours. Can I open? You gonna eat all of that? Wow. What is it?
Mm, flautas. Flautas.
Oh, let's eat. Yo. Yo, eat.
Yo. Eat for your video?
각자 자기 먹는 건 자기가 내니 부담스럽지도 않고 각자의 방식으로 응원과 작별 인사를 건네는 모습이 참 따뜻했어요. 이곳에서 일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위로는 사람들이 참 다정하다는 거예요. 서로의 수고를 알아주고 작은 이별도 그냥 흘려보내지 않는, 저와 함께한 시간은 짧았지만 그녀의 앞날이 지금보다 더욱더 빛나길 소망해봅니다.
See that? Thank you. Oh, everything's good. Mm.
Y'all see <laughs> You see my Vegas video that I that I made? What is that?
이날은 정말 예상치 못한 날이었어요. 평소처럼 일하던 중에 매니저가 부르더니 이달의 엠브이피로 선정되었다고 얘기해줬어요. 순간 멍하고 어리둥절, 사람들이 박수치고 축하해주고, 그리고 예쁜 gift card에 매니저가 손수 쓴 thank you card까지. 작은 카드 한 장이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이 묵직하게 느껴져 감사했습니다. 난 그저 묵묵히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그런 모습을 누군가가 보고 인정해줬다는 게 참 기뻤어요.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게 감사로 돌아온다는 것. 오늘은 그 단순한 진리를 다시 한번 마음 깊이 느낀 하루였어요. 괜히 웃음이 나는 금요일, 이 기분 오래오래 간직할 거예요.
Oh, they put the recipe. Jalapeno, habanero. Ooh, that's habanero. That that means it's very, very hot.
Matt would be six.
Yes, they are giving to the hot dogs here. 엄마가 탄 거 먹지 말랬는데. <laughs> Corn syrup 뭐 이런 거 좀 있어요. 저런 건 손 안 대니까 핫도그만 먹고 빨리 들어가서 일할 겁니다. 음. What is it? Snack, goldfish. Okay. Oh, I won't try the this one. I wanna just keep it. How many? I just put the four hundred. I just put the four hundred there. <laughs> Too many.